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제 말투가 느리기 때문에 이 배속으로 설정해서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기반 어, 금융기술회사, 즉 클라우드 뱅킹 서비스를 제공하는 엔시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회사이고요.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최근에 상장을 했고요. 현재 어, 주식이 이제 한 주에 팔십팔 불 정도 되죠. 어, 육 점 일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저는 어, 팔십사 불에 매수를 해두었고요. 조금 어, 주식 변, 변동이 이제 심하기 때문에 어, 지금 구월 구 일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실적 발표를 보고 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천십일 년도 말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회사가 여기 올라가면은 여기 있죠. 이천십일 년도 말. 어, 여기 내용을 어, 제가 뭐 정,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어, 엔시노가 이제 탄생하게 된 계기는 상업 대출 프로세스가 비효율적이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단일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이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파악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점점 성장을 해서 어, 현재 천백 개 금융회사 협력을 하게 됩니다. 여기 천백 개 Financial Institution 이렇게 되어 있죠. 어, 본사는 미국 동부 워싱턴에서 이제 더 아래 어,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월밍턴의 이제 작은 도시에 있습니다. 제가 지도로 이제 여기 보이시죠? 네, 작은 도시에 이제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본사겠습니다. 멀리서 한번 미국 네, 볼 수 있겠죠? 네, 보이시죠? 이렇게 동부에 이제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사업 확장을 위해서 영국 런던 그리고 호주 시드니에도 사무실이 이제 있습니다. 어, Contact Us로 가면은 어, 네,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토론토, 그 다음에 미국도 있고 도쿄도 있죠. 도쿄는 이제 그리고 일본에 이제 여기 기사가 이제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nCino Partners with Japan Cloud to Transform Financial Services in Japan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진출했다고 이렇게 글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트가 이제 일본 사이트가 이제 또 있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history 페이지에 가면은 엔시노에 대한 이런 이제 history를 어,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중에 제가 어, 저 같은 일반인이 이제 봤을 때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세일즈포스 여기 있죠. 세일즈포스입니다. 어, CRM 일인자 일 위 업체죠. 세일즈포스와 이제 함께 하는 거고요. 어, 제가 nCino를 이제 사용해 보지는 몰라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어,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시죠? 어, Built on the Salesforce platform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일즈포스가 이제 어떤 회사인지 따로 영상을 제가 올려두었으니까 혹시나 세일즈포스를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은 제가 댓글에 링크를 남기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엄청나게 네, 지금 어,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제가 일을 해본 적이 없어서 어, 지금 은행에서 사용하는 시스템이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제가 모르겠지만은 모든 업무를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모든 업무가 정말 스무스하게 이제 운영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어, 이게 나라별로 다르겠죠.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에서 이미 지금 잘 되고 있는 그런 솔루션 시스템이 이제 있으면은 이 nCino가 이제 한국에는 뭐 진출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시드니에 이제 진출을 했고 점점 제가 뭐 이래저래 찾아보니까 이제 아시아 쪽으로 이제 어 공략을 뭐 한다 그런 것도 이제 보았습니다. 어 지금 뭐 큰 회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클라우드 뱅킹이 이제 일 분 일, 일 초가 이제 엄청난 돈이지 않습니까? 큰 회사는. 그래서 nCino를 이제 사용하는 금융기관을 이제 보면은 어 어디 가면 있냐면요. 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뭐 미국에 살지도 않고 금융기관 쪽으로는 잘, 잘 정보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리스트를 보더라도 뭐 제가 아는 곳은 없는데 보면은 이제 제가 아는 곳은 이 티디뱅크는 이제 제가 들어봤고요. 그리고 지금 asset size가 이제 있죠. 어, 삼백삼 billion, 그 다음에 여기는 이백십 billion 이런 식으로 네, 엄청난 네, 어, 네, asset size가 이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호주네요, 호주. 호주인데 저희가 이제 싱크탱크는 이제 뭐 잘 모르니까요. 어, 이렇게 이제 대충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를 이제 제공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제공하는 게 있습니다. 뭐 사실 어, 이쪽으로는 뭐 사실 일을 하지 않으니까 대충 보고 이제 <laughs> 넘어가야겠죠. 근데 뭐 대충은 뭐, 뭐 볼 수 있겠죠. Loan 할 경우 이제 auto decision을 이제 뭐 하겠죠. 뭐 learning, machine learning하고 에이아이를 뭐 이제는 요새 어, 다 사용을 하니까요. 그리고 어, 여기 가면은 네, 여기에도 뭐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있습니다. 뭐 상당히 많죠. 근데 뭐 우리 같은 일반인이 하나하나씩 다 보기에는 머리가 터질 겁니다.
그리고 여기 내려가면은 음, 따로 뭐 없죠. 일단 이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nCino에서 제가 찾은 게 전 세계 이만 팔천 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이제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경쟁이 어, 심할 거고요. 어, 비슷한 이제 소프트웨어라고 해야 될까요? 서비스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실적 발표 때 이제 어떻게 나오냐, 그거에 따라 이제 혹시나 이제 이쪽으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어, 조금 살펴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세일즈포스가 이제 어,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유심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제가 하고요. 어, 또 다른 뭐 영상이 있거나 하면은 제가 또 올리고, 뭐 혹시나 댓글에 어, 추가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은 제가 네, 감사 감사히 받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분들도 네, 보고 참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